이곳은 지난 1846년 세계 최초로 공개 마취 수술을 성공시킨 장소입니다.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의료 혁신은 다양한 AI 연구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데 쓰는 사람이 있고
선생님 하고 계신 연구 중에 엑스레이 사진을 보고 AI가 그 bone age를 측정하는, 뼈 나이를 측정하는 연구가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Radiologist들이 사실 별로 하고 싶지 않아 하는 일이거든요. 그리고 귀찮은 일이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럼 이런 거는 좀 자동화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여러 사람이 동시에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해봤던 건데요. 저희도 bone age를 거의 제일 처음 이제 논문을 냈던 그룹이었는데 저희가 이걸 하다 보니까 bone age는 원래 남자아이들과 여자아이들의 성장 속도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주면서 얘는 남자아이다라는 여자아이다라는 정보를 주고 몇 살인지를 찾게 하는데요. 저희가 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런데 꼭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우리가 이 사진을 줄 때 주어줘야 하는가라는 의문이 생겼어요. 그래서 엑스레이 이런 이미지만 딱 주고 이게 남자인지 여자인지만 맞추게 하는 거를 트레이닝 해봤는데 보시면은 한 96% 정도 정확도로 남녀를 구분하는 알고리즘을 저희가 만드는 데 성공을 했고요. 보시면은 오른쪽에는 여자, 왼쪽에는 남자가 있는데 남자라는 걸 맞출 때는 주로 이 부분, 손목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주로 보고 여자라는 걸 맞출 때는 조금 더 윗부분, 이게 이제 손으로 치면 여기 정도에 해당되는데요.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정도, 이런 곳을 많이 보고 주로 여자라는 걸 맞추더라고요. 손 엑스레이 가지고 남녀를 어떻게 구별해? 라고 했던 거를 사람은 못하는데 머신러닝으로 할 수 있게 됐다는 거. 그게 저희는 이 스터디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신기한데요. 그냥 사실 보면은 눈으로 봐서는 의사들은 맞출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저희가 저희 의사들 2명을 가지고 테스트를 했었어요. 50개 케이스를 가지고. 그랬더니 2명 다 50% 전후의 정확도가 나왔거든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맞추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남자다 여자다 해도 보통 50% 랜덤하게 하면 50% 맞추게 되어 있어요.
선생님 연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유방암 관련해서는 그 중년 여성분들은 모두 다 건강검진에서 필수적으로 유방 촬영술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요. 그 유방 촬영술은 일종의 엑스레이 검사인데 그걸 모든 분들이 다 하셔야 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유방암 같은 게 발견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제 몇십만 명을, 몇만 명을 다 일일이 의사가 꼼꼼하게 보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혹시라도 놓치지 않게 그런 AI 프로그램으로 놓치지 않고 다 찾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심하면 이제 유방을 절제해야 되기도 하고 목숨 위험하기도 한데 그걸 미리미리 예방하면 그런 일을 막을 수가 있겠죠.
AI가 어떻게 이런 걸 가능하게 하는지 좀 간단하게 그 프로세스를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선별 검사를 이미 했던 그 수만 개의 사진들이 있어요. 그러면 원래 옛날 옛날 인공지능들은 이제 그것들을 하나하나 규칙을 설명해서 하얀색은 어떻고 까만색은 어떻고 그런 것들 규칙을 설명해서 이제 암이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을 찾아내는 방식이었는데요. 지금 저희가 개발하는 방식은 이제 딥러닝 방식이라고 해서 수많은 데이터를 계속 그 모델에게 이제 인공지능에게 알려주면 그 안에서 스스로 규칙을 찾아서 어떤 게 암에 가깝고 어떤 게 정상 조직인지를 스스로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학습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AI 모델은 약 한 4만 개 정도의 되게 선별된 그 유방 촬영술 사진을 이용해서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다. 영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뇌출혈, 이 뇌출혈 이미지와 다른 비슷한 이미지를 같이 보여주는. 최근에 저희 연구실에서 그 뇌 영상의학과 전문의들과 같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러한 이렇게 head CT 영상 이미지를 분석해서 환자들의 그 뇌출혈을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탐지하는 그런 인공지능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연구의 핵심은 저희가 이제 긴밀한 협업을 통해서 의료진들과 그 의사들이 실제로 이미지를 판독할 때 어떠한 부분을 보고 하는지를 우리가 이해를 하고 그거를 기술에 접목시킴으로써 그 인공지능의 정확도를 여기에 이제 한 10년 이상 한 전문의들과 비슷한 수준까지도 우리가 개발을 하였고요. 이 이미지를 보시면 이 이미지는 이제 그 뇌 CT 영상 이미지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 밑에 뇌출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이미지 판독은 이제 그 영상의학과 의사들이 하는 건데 우리가 인공지능을 이용하면 훨씬 더 빠르게 뇌출혈을 탐지할 수 있고요. 그 더불어서 우리가 이 예측뿐만 아니라 이거랑 비슷한 이미지도 같이 보여줌으로써 이제 의사들이 실제 의료 현장에서 인공지능이 어떻게 학습이 되었고 어떻게 판단을 하는지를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이 이제 헬스케어에 쓰이면 이제 그 촌각을 다투는 이런 뇌출혈 같은 질환을 가진 환자들을 우리가 골든타임 이내에 빠르게 수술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거 보통 수술에 늦게 들어가면 여러 가지 후유증과 되게 마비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안 좋게는 돌아가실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게 저는 미래에 우리의 헬스케어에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I와 의학은 어떤 관계인지 좀 궁금.
너무 다른 환경에서 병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다른 치료 방법들이 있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도 어떨 때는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그래서 뭔가 표준화될 수 있고 조금 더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AI가 꼭 필요합니다. 인간들은 어떨 때는 너무 단순하게 오래된 반복된 작업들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하는데요. AI들은 그런 단순한 작업들을 잘 할 수 있게 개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교수님 계신 미국에서 이 AI를 활용한 의료혁명이 가속화되고 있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특별히 이 미국, 특별히 저희 병원에서 이런 한 일들이 가속화될 수 있는 이유는 사람들이 AI가 뭔지를 충분히 이해하고 그 단점을 잘 학습한 후에 실제로 테스트해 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법적인 문제가 아주 심각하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돼서 이게 실수를 한다면 정말 큰 법적인 문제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연구 기간을 오랫동안 가져서 그 연구 기간 동안 이 AI의 장점과 단점들을 충분히 연구하고 테스트하고 그리고 실제 클리닉에 implementation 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단점을 보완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할 수 있을까까지 고민하기 때문에 이러한 연구 환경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AI는 인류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앞으로 쭉 미칠 거라고 내다보십니까?
사실은 AI가 인류 건강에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앞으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인도나 아프리카의 의료진들이 특별히 적은 그런 나라들에서 하이 퀄리티의 그 헬스케어 혜택을 받기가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렇게 의료의 수준이 높고 그리고 공학의 기술이 뛰어난 나라들에서 이런 AI들을 개발한다면 의사 선생님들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저개발 국가나 의료의 혜택을 많이 받지 못하는 나라들에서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측면의 혁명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